프리즌 리바이벌로 한 달에 수백 통의 다양한 사연이 담긴 편지들이 도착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러하듯 하나님 앞에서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삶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정말 은혜가 되는 이야기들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들은 잘 알지 못하는 그곳에서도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시선을 따라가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편지에 있는 이름은 다 가명으로 바꾸었습니다. 할렐루야! 무더운 여름 선교사님과 프리팀 발레티어님들 건강히 잘 지내시는지요? 저는 8월 21일 항소 결심 재판을 다녀왔고 1심에 찾지 못해서 제출을 하지 못했던 무자료 거래 영수증들을 주님의 은혜로 찾게 되어 결심 재판 전에 정리가 가능한 증빙 서류는 제출을 했고 시간이 물리적으로 많이 부족해서 판사님께 시간을 좀 더 주십사 서신을 드렸고 감사하게도 한 달의 시간을 주셔서 좀 더 유리한 증거 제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심 항소 재판은 결심 재판 후에 2주 내 선고를 하는 것이 통상적인데 서신을 모두 읽어보았고 시간을 줄 테니 정리해서 추가 제출하라시는데 주님께서 하신 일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 재판장에서 감사함과 울컥한 마음이 동시에 들었습니다. 1년이 넘도록 찾지 못해 할 수 없었던 영수증 정리를 하게 되어서 재판 결과에 변동의 기회가 생겼습니다. 남편은 1심에서 무죄를 받았고 아들은 4년의 실형을 받았고 저는 10년을 받았습니다. 담당 검사님께서 저희 모두의 형이 약하다고 검사 항소를 하셨는데 2심에서 직원 2명이 증인 재판에 나와주어서 아들과 남편에게 유리한 증언을 해주었습니다. 이 또한 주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증거 자료밖에 재판에 변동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었는데 일부이긴 해도 상당히 많은 자료를 찾게 되었습니다. 기적이라고 밖에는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모두 그분이 하신 일입니다. 재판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답답했던 마음이라도 뚫려서 너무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 사업체를 빼앗기 위함이 의도적이지는 않았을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 고소인들을 가스라이팅해서 회사까지 가져간 사람들의 어마어마한 전과 기록이 기재되어 있는 범죄 경력 조회 공람 문서가 오픈되면서 저에게 오해를 가지고 계시던 고소인분들이 마음에 동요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정말이지 주님이 어떤 일을 하실지 저희는 한 치 앞도 알 수 없지만 요즘은 아멘, 아멘이 저절로 나옵니다. 믿음이란 보이지 않는 것을 따라가는 것이지 보이는 걸 쫓는 것은 확인이라고 하지 믿음이라고 하지 않는다 라고 어느 책에서 읽고 머릿속에 기억이 되었는데 믿고 기도하니 이런 일도 보여주시네요. 제가 전과 변화된 부분이 있다면 그들이 더 이상 나쁜 짓을 하지 않기를 바라는 것 뿐이지 전처럼 나랑 똑같이 당해봐라 이런 마음은 아닙니다. 8월 9일 임은미 선교사님의 묵상글 제목인 내 원수가 벌 받는 것을 나는 원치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제목처럼 저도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선교사님과 프리팀, 발렌티어님들 덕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감사함을 알게 되고 은혜를 체험하고 있는지 모르실 겁니다. 진심으로 감사하고 감사한 마음을 글 몇 자로 적기에는 너무 부족합니다. 선교사님도 발렌티어님들도 일상에서 어떻게 매일 좋은 날만 있고 기쁘기만 하겠습니까? 어려울 때도 있으시고 개인적으로 고민도 있으실 텐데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선의를 베풀어 주시는 게 쉽지 않은 일임을 잘 알기에 더욱더 감사한 마음입니다. 미약하지만 저는 감사함에 대한 마음이 선교사님과 발렌티어님들께 상급으로 쌓여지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라는 찬양이 계속 나오는데 마음이 울컥하네요. 지금의 고난이 기쁨과 평안으로 바뀌는 주님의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감사한 마음 진심을 담아 전하며 글을 마칩니다. 모든 분 건강하시길 바라고 안녕히 계세요. 샬롬. 2024년 8월 23일 땡땡 구치소에서 박수정 드림.
프리즌 리바이벌 사역은 이렇게 담장 안 재소자들에게 묵상을 보내주실 수 있는 분들을 계속 찾고 있습니다. 이전의 방법보다 훨씬 더 쉬워졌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매일이었는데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만 하면 됩니다. 이 사역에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는 분들은 저의 개인톡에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담당자분에게 연결시켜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구치소와 교도소에 하나님의 말씀의 물결이 넘치는 날이 속히 오게 될 것을 믿는다.